아, 여러분 보이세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주범은 국민의힘이다. 맞죠? 예. 저 국민의힘이고 저 윤석열이죠. 예. 아, 예. 단디 들어보소, 그만. 예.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예.
윤석열이는 자격이 no입니다, no.
예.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완전 오른쪽과 완전 왼쪽이 만났어요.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예. 어쨌든 그 우리 이재명 후보님 지지하신다고 하셨으니까네 끝까지 가입시다. 고맙습니다. 예. 아, 이제,
윤석열의 보수의 책임이.
예. 앉아, 동지나 부를게요. 예. 고맙습니다. 이재명 후보님, 청와대 심어놔놓고, 저 윤석열이 빵에 보냅시다. 예. 역시, 아, 예, 여러분 보이시죠? 아, 이 엄청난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이 진짜 진정한 보수죠. 예, 이분들이 진짜 보수입니다.
예, 우리가 진짜 보수.
예, 진짜. 예.
저거, 그 박근혜를 탄핵한 사람을 갖다가 다시 대통령을 시킨다는 말이 그게
그러니까네요. 그러니까네요. 예. 아, 예, 예.
잡아 죽이는 놈을 갖다가 다시 승리한다는 게.
멋지다. 예, 멋지다.
용기도 없는.
요 어르신들 이거 방송 내보내도 되지요?
예, 보내주이소.
누가 혹시나 몬땡질을 하려고 그러거든. 얘기하이소. 예, 우리가 다 지켜드릴 테니까. 예. 아, 멋지십니다. 예, 진짜 이거 멋지십니다. 비까지 오셔가지고, 이분들이 진짜 보수예요, 보수. 예. 보수는 이래야 되죠. 자체적으로 아닌 건 아니다고 얘기할 줄 알아야지.
지가 수사대가 잡아연 사람을 갖다가 다시 대통령을 만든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가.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 이번에, 그저께 이제 언론을 통해서 지지선언을 하셨는데, 지금 그 지지선언을 하시고 난 뒤에, 그 우리 보수단체에서 분위기가 좀 어때요?
엄청 좋습니다.
엄청 좋습니까?
예.
같이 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더러 나타나고 그러세요?
아, 엄청 많이 나타납니다.
아, 예. 아무튼, 우리 정말, 정말 이거는 진심으로 보입니다.
예.
진짜 이건 진심이에요.
같으면 해야지.
예. 예, 맞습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보수의 모습입니다. 참모습 맞습니다, 이거는. 아, 예.
대통령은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이 꼭 되어서 이 나라를 완벽하게 만들어 주기를 기원합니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오.
예, 고맙습니다. 아, 역시. 아, 역시.